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이런 말이 떠올랐습니다. 비교하지 마라. 비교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비교라는 단어로 이행시를 만들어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비교라는 말로 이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시작이라고 하면 큰 소리로 운을 한번 띄워 주시겠습니까? 시작!
비,
비참해지거나
교,
교만해진다. 비교를 하면 이 둘 중 하나입니다. 복음에서 하루 종일 일한 일꾼이 주인에게 감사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일꾼과 비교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삯을 더 많이 받으려니 생각했지만 똑같은 삯을 받았습니다. 비교를 했기 때문에 심한 말로 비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하루 종일 일한 일꾼이 더 많은 삯을 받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기들에게는 우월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마음이 바로 교만한 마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차별 대우를 하시는 하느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복음은 하느님의 풍요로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무한한 사랑에 대해서, 그분의 무한한 자비에 대해서, 그분의 무한한 용서에 대해서, 그분의 무한한 은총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풍요로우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시는 하느님의 풍요로움에 대해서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들을 걱정하지 말고 오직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비교를 해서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지지 말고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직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는 데에만 몰두하고 다른 것들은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